할렐루야. 일월의 마지막 날이고 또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한번 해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필요로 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예배하면서 그 이유를 발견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의 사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 사건은 큰 풍랑을 만난 사건이고, 두 번째는 가다라라는 지방에 귀신 들린 두 사람을 만난 장면입니다. 두 장면 속에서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 가셔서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 첫 번째 장면을 먼저 살펴보기 원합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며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배에 제자들과 함께 올라가신 장면이 나옵니다. 제자들은 분명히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다. 놀라운 기적도 베푸시는 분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죠. 그런데 큰 풍랑이 만나게 되었을 때 그들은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신 그 기적으로 말미암아 바람과 바다가 잔잔해지는 놀라운 은혜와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물론 지금 마태복음서 공생애의 초창기를 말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합니다. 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고백을 하기에는 아직 멀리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과 그저 함께 있는 것이 좋습니다. 예수님이 필요로 합니다. 예수님은 좋은 분 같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 아주 익사이팅한, 아주 놀라운 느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지 못합니다. 큰 풍랑을 만나게 되었을 때 그들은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이 이십육 절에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상태는 믿음이 작은 것입니다. 믿음이 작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믿음 외에 다른 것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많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의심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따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안에는 의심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런 풍랑과 같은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게 되었을 때, 어떠한 것도 해결할 수 없는 그 방법을 발견하지 못했을 때, 여러분은 의심부터 시작하시나요? 아니면 믿음부터 사용하시나요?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필요로 해서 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이 필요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필요로 해서 내가 무언가를 해주고 있다고, 해드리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살려주세요 라고 부르짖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함께 계신 것이 혹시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자들이 큰 풍랑을 만나게 되었을 때 예수님이 함께 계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 중에 풍랑이 다가올 때 그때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그것을 확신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필요로 하실 때 예수님은 언제나 함께 계셔 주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사건이 나옵니다. 그것은 가다라라는 지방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가다라 지방이라는 것을 어, 생명의 삶 책자에 보면 이런 설명으로 나옵니다. 마가와 누가는 거라사로 기록했다. 갈릴리 호수 동남쪽 이방인 지역의 도시다 했습니다. 거라사라는 곳과 동일 지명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게 되죠. 그런데 이 귀신의 이름은 군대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종합해서 볼 때 우리는 한 사건을 더욱더 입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 귀신 들린 두 사람이 얼마나 사나웠던지 아무도 그를 막을 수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 또 일어난 것입니다. 사람이 해결할 수 없고 그저 당할 수밖에 없고 피할 수밖에 없는 이 현실. 우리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라는 것을 그렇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하는 상황 중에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큰 풍랑을 만났을 때 살려주세요 외쳤던 제자들처럼 우리도 살려주세요 하고 예수님을 불러야 됩니다. 귀신 들린 그 두 사람을 예수님이 만나 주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그들은 예수를 보자마자 놀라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렇게 놀랐습니까?
그렇지 않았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우리 안에 문제가, 죄인의 문제가 있었지만 귀신 들린 자의 문제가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아마 그러한 문제가 있었다면 우리도 이들처럼 놀랬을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관계없습니다. 우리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면 모든 것이 평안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허탄한 귀신 들린 두 사람은 무엇을 요구합니까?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성경에 돼지라고 하면 부정한 짐승이죠. 그 부정한 짐승이 보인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요구합니까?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그들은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돼지떼에게 들어가 결국에는 돼지들도 죽어버리는 일을 경험하죠. 예수님이 계심으로 평안을 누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에 대해 우리는 안심하고 있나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예수님의 기쁨을 누리며 안심하게 됩니다. 그 안심을 누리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맞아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답답함과 두려움 속에서도 예배의 기쁨을 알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풍랑 같은 현실의 문제가 끊임없이 다가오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상황이 이 땅을 지배하게 될지라도 삼위일체 하나님만 의지하며 있는 자리에서 담대하게 예배하게 하여 주십시오. 말씀으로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눌림으로부터 해방시켜 자유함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